그럼 인스타는? 인스타 없는 사람? 인스타는 다 있어? 자원이 없어? 아니 내가 페북이나 인스타 이벤트를 하나 해보려고.
우와.
아, 저 우리 설명회 할 거거든. 야, 참. 어저께 저쪽에 얘기했는데 확정됐는데 봐봐. 7월 7일 날이 시끄러 들어봐. 7월 7일 날이 금요일이야. 광동만 시험을 보고 있고 나머지는 시험이 다 끝난 금요일이야.
어.
이때 6시에 저기 의정부 신세계백화점 8층에 이벤트홀이 있는데 거기에서 입시 설명회를 해줄 거야. 그리고 올바른 대치동에서 제일 잘 나가는 수학학원의 대표가 와서 올바른 수학학습법, 새로운 수학학습법에 대해서 하고 하나는 입시하고 두 개를 할 거야. TV에도 나오는 굉장히 유명한 분들이야. 오늘 내가 그분들 만나갖고 확정지고 왔는데 이 설명을 할 거니까 일부러 낮에 하려다가 오전이나 낮에 하려다가 부모님들 대상으로 하려다가 가만히 봤더니 우리 애들 시험도 끝나고 했는데 어저께 생각했던 거야. 원래는 18일 날 낮에 하려다가 아, 우리 애들 뭔가 시험 끝나고 뭔가를 좀 정리를 하는 게 필요하지 않나 싶어갖고 지극히 니네들 때문에 내가 6시로 바꾼 거야.
저희 학교 그날에 직업 체험 뭐 한다고.
그리고 지금 진로 체험의 날 가가지고 저희 그날에.
어,
뭐요, 씨. 몰라 나도 이제. 대충 보던가 뭐 아니 뭐 아니면 말던가 나도 몰라 이제. 정했어 이제 못 바꿔. 6시 했으니까 자기 못 오는 사람은 엄마 오시라고 그래. 엄마 오셔서 꼭 보시라고 그래. 이거 이분들 전국적으로 유명한 분들이어가지고 모시기 되게 힘들었어. 그래갖고 입시하고 수학법하고 이러고 있으니까 오셔갖고 꼭 보시라고. 미리 이렇게 신청하는 거 있으니까 내가 정리하는 대로 신청하게 이렇게 해주고. 무료야 이건. 돈 내가 다 돼.
우와.
그냥 좀 한번 저걸 하자. 그 재능기부 차원에서 해보자 라고 해서 하는 거니까 그때 미리 신청해갖고 와갖고. 그리고 애들한테는 요 이벤트로 이거 이렇게 사진 해가지고 하는 거, 친구 이렇게 하는 거 뭐 몇 명 갈까? 좋아요를 뭐 몇 개 이상 받은 사람은 한솥 도시락 하나씩 쏘기 내가 그런 거 해줄게 이벤트. 그리고 부모님은 밴드에 공유하기 이렇게 5분 하면 뭐 수박 한 잔, 수박 상품권 주고 막 그렇게 할게. 아이고 근데 내가 왜 이렇게까지 벌렸지? 아 내가 진짜 후회가 막 들려서. 자, 몇이야?
아.
4번.
4번.
다들 풀고 나를 쳐다보고 있었던 거지?
이거 한 번만 해주세요.
예.
y는 x 3승. 민정이 밥 먹고 오느라고 못 들어서 난 민정이를 위해서 한 번만 더 해. 여기다 넣어봐. 1. 찍어. 1 넣었더니 몇이야? 1에 3승 1. 찍어. 3 넣었더니 몇이야? 27. 그래서 노란 거 먼저 체크해서 노란 거. 이게 뭐야? 이게 노란 거. X축과에 둘러싸인 넓이. 아니! 그 다음에 얘는 Y축과에 둘러싸인 넓이인데 얘가 뭘로 변해버리면, 역함수로 이렇게 변해버리면 무슨 축과의 넓이 같이 돼? X축과의 넓이 가치가 된다고. 그래서 요놈이 요거 역함수를 바꾸지 않는 거야. 됐어. 그러면 두 개 더한 거니까 이거 넓이를 구하래. 자, 얘도 27 곱하기 3 81에서 1 뺐지. 다 80이요. 됐네.
이 그래프 꼭 그려야 돼요.
그리면 더 깔끔하게 보여. 왜 그러냐면 이게 안 보일 수 있어, 동아야. 그냥 그려. 대충 찍찍 그려봐. 자, 밑에 한 개 더 있어. 더 해볼게.
응.
자, 요거 40번 해봐.
진지.
벌써 했어? 이야, 정말 잘한다.
현태가 터졌어.
왜 뭐 했는데?
진동 울렸는데 현태가 방금 있냐고.
아, 진짜 연인 사이처럼 왜 이래?
벌써 했어? 이야, 동아 때문에 다음 사람한테 핸드폰 걷어놔, 씨.
아니 그게 아니라
걷다가 뭐 핸드폰, 너 여자친구 생겼어?
중요한 거.
와,
여자친구가?
아니 그 여자친구 중요하지.
그럼. 여자애가?
아니 남자. 취향.
아, 간지러워.
동아 왜 여자친구 안 만들어?
저거 없어요.
방금 왜 그래요? 동아가 맘마 먹으려면 금방 하는데.
말만 많더라고요.
빡빡이야.
기간이
선생님, 나 잠깐 화장실 갔다 와도 돼요?
화장실? 빨랑 갔다 와.
선생님, 저도 가고 싶어요.
빨랑 갔다 와.
미안.
자, 답은 구한 사람만 가. 답은 몇 번?
4번.
4번. 다 4번 나와?
안 나와요.
하나 4번 나와?
아니요.
봐봐. 찍어볼게. 이번에는 얘가 뭔지를 모르겠지? 뭔지를 모르겠어. 그래서 근데 얘가 줬어. 1부터 3까지가 몇이래? A라고 줬잖아. 그럼 찍어볼게. 어? 1,1 있고 3,3 있어. 요거 있지? 여기다 찍을게. 1,1이에요.
3, 3이에요. 어떻게 생겼어? 나도 몰라. 그냥 대충 그려버려. 대충 그려버려. 자, 이제 해. 얘가 넓이가 A래. 어디 부분이 A야?
예.
여기 부분이 A야. 어?
네.
그러면 얘를 물어봤어. 어디야, 우선?
윗부분이요.
여기야?
네.
얘를 물어본 거야. 이걸 물어보는 거 요거를 뭐 B라고 할게요. B를 물어보고 있어. 근데 B를 표현하래 A로. 그럼 어떻게? 이 넓이합은 몇이야? 넓이합은 1, 이거 1 더하기 조용히 좀 하라고 그래. 김나 가서 인상 쓰고. 동생들이니까 인상 쓰고 한번 해. 야, 조용히 해. 조용히 시키는 거. 아이, 무서워? 빨리 가서 얘기하고 와, 빨리. 일단 요거 그래 먹자.
그런 거 못하는데.
아이.
동화가 모자만 벗고 나가면 되는데.
동아 갔다 와. 조용히 시키고 와.
한 바퀴 돌고 정해졌는데요.
어? 네가 너밖에 없다. 갔다 오라. 빨리.
모자 좀.
빨라. 동아 갔다 와봐. 그냥 가서 수업 중이야. 한마디 하고 와봐, 동아야, 빨리. 뭘 또 같이 가, 쪽팔리게. 때리지는 말고.
모자 벗나요? 아, 머리 숙이면서 조용히 해달라고. 말했어?
문도 닫고 뒤에 문 닫아줘. 이제 41번. 41번 해봐.
네.
애들 학원 그만두는 거 아니야?
그럴 수도 있어요.
빡빡이 형 무서워가지고 학원 못 자꾸 보네. 42번 빨리 해봐.
아닌데?